안녕하세요. AAA 유학입니다. 미국 네바다주에 위치하고 호텔 경영학교로 유명한 네바다 주립대학교는 1957년 개교 이래로 미국 최대 관광산업 도시인 라스베이거스를 기점으로 다양한 학과를 제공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UNLV는 350에이커 규모의 넓은 캠퍼스에 멋진 빌딩들과 나무들이 잘 어우러진 캠퍼스입니다. 학생들 수가 매해 증가해서 꾸준히 주변 땅을 사들여 새 건물들을 짓고 있으며 현재 캠퍼스도 잘 정비되고 관리되고 있습니다. 호텔 경영학 분과는 다음과 같은 4가지 집중산업 전공 분야에 대한 수업을 제공합니다. 게임 산업 매니지먼트. 호텔 내 카지노의 게임 산업에 대한 기초와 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졸업 후 호텔 카지노 매니저, 호텔 카지노 경영자, 재무관리자 등의 진로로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라스베이거스에 유명한 호텔 카지노들이 많은 만큼 졸업 후 만족스러운 직업을 가지실 수 있는 학과입니다. PGA 골프 산업 매니지먼트. 미국 골프 연맹 PGA에서 직접 인정하고 있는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골프 산업에 대해 배우고 이후 PGA에서 직접 인턴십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PGA 취업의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플래닝. 이벤트 관리 및 플래닝, 컨벤션 개최 등에 관한 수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 매니지먼트. 요식업계 산업 관리를 위한 기본 지식을 습득하실 수 있는 학과입니다. 이후 라스베이거스의 유명 호텔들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네 분과 모두 라스베이거스라는 최고의 호텔 도시에 위치한 장점을 10분 발휘하고 있으며 호텔 산업 관련 진로로 나아가시는데 아주 적합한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UNLV는 호텔 경영뿐만 아니라 경쟁력 있는 교육과정을 골고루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신력 있는 대학교 랭킹 순위에 교육 프로그램, 학교 문화 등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UNLV의 호텔 대학은 QS 월드 랭킹이 선정한 글로벌 1위 학교입니다. QS 랭킹은 기존 50개 전공을 평가해왔는데 최근 호텔 경영 카테고리를 추가하면서 UNLV를 최고 학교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UNLV는 미국에서 가장 diversity가 있는 대학교로 US 뉴스 순위에 올랐습니다. 이런 학교 인구 통계는 네바다 주의 다양한 인구를 잘 나타냅니다. 글로벌화가 지속되면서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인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글로벌 리더에 대한 수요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바다 주립대 호텔 경영학과 최근 건물이 2018년 가을에 오픈되면서 호텔 경영학과 인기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고의 시설 및 높은 취업률 그리고 연간 수업료가 저렴하고 장학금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 많이 제공되는 호텔 학교입니다. 매년 AAA 유학을 통해서 10명 이상의 학생이 장학금을 받고 입학하고 편입하고 있습니다.
UNLV에 지원하기 위한 서류는 여권 사본, 은행잔고증명서, 고교 성적표가 필요하며 호텔 경영학과는 인기가 높은 학과인 만큼 토플 점수도 최소 80점이 필요합니다. UNLV는 원서 준비를 철저히 하고 GPA가 어느 정도 되면 유학생에게도 매년 장학금을 주고 있는데요. 학생 성적에 따라 적으면 $5,000, 많으면 11,000달러를 GPA에 따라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학 수준이 높은 만큼 상당한 학생들이 GPA 점수 유지를 못하고 장학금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AAA 유학원만의 노하우로 수속생이 장학금 갱신에 실패하면 장학금 복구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장학금은 선착순이며 먼저 지원하는 학생들이 대상이 되고 기금이 모두 소모되면 나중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장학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AAA 유학은 UNLV 동문업체로 졸업생이 직접 UNLV 수속 업무를 진행하는 가장 신뢰성 있고 전문성 있는 유학업체입니다. 2022년 지원도 AAA 유학에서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